대학 교수인 주인공 정성심.
정 선생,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논문 좀 써줘요.
그리고 성심의 애인 은수입니다. 그런데 뜬금없는 제안을 하는 은수입니다.
우리 여기서 살자, 단둘이.
어?
이렇게 살자고.
여기? 나 여기 못 살아.
우리 둘이서라면
참 쉽다.
뭘 하든 환경이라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여기 살자고 한 거야. 네가 쓴 거 읽고 싶어.
나 그 책 못 써.
왜? 네덜란드 안 보내준대?
다 의미 없어.
바로 성심의 집을 나오면서 이별을 선언한 은수.
이거 떨어뜨렸어.
그거 가져.
이런 거 남는 거 싫어.
나보다는 성심 씨한테 더 필요한 거야.
나한테 필요한 건 너야.
난 너의 구원자가 아니야.
은수 씨 없이는 희망도 없어.
성심은 바로 뒤쫓아왔지만 그새 사라져버린 은수. 강의가 끝나고 갑자기 사과를 들이미는 학생.
교수님, 오늘 수업 정말 좋았습니다.
발표가 효과가 있었나 보네요.
기쁨? 전망을 믿어볼게요.
그리고 두 학생을 바라보고 뭔가를 느낀 성심입니다. 불행의 연속, 해임 통지를 카톡으로 받는 성심.
은수.
일어났어? 네가 깨어나서 기뻐. 여기서 나가자.
꿈을 꾸다 갑자기 일어난 성심은 다시 은수에게 전화를 합니다.
은수 씨?
오랜만이야.
은수도 성심에 대한 꿈을 꾸고 있었네요.
매일 밤 너에 대한 꿈을 꿨어. 근데 너무너무 슬픈 꿈이었어. 그 꿈 때문에 슬픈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어.
어떤 꿈인데?
그냥 너무 슬펐던 기억만 나. 무서웠던 걸지도 모르고. 너를 진짜로 만나면 현실로 돌아올 것 같았어.
나도 가끔 너를 봤어. 계속 잠들어 있었으니까. 그래도 잠드는 게 무서울 때가 있어. 또 오랫동안 깨지 않을까 봐.
자꾸 외면하고 피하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 나도 그래.
넌 외면하지 않잖아. 그래서 이제야 보자고 한 거야?
용기가 없었나 봐. 혹시라도 그게 아니면 어쩌나.
두 사람은 언제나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비극의 주인공들 같네. 괴물들의 세상이 이곳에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자꾸만 이 현실이 꿈 같아.
난 아직 그 말을 믿어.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환상에 속지 말고 믿어봐, 자신을.
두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편견을 이겨내고 사랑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영화 괴물 유령 자유인이었습니다.